관세음보살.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호전시 막방심입니다. 호전시 막방심, 일이 잘 되어갈 때 방심하지 말라라는 뜻으로 제가 만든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엘리트 불자라면 좋을 때도 나쁠 때도 기도 정진하며 덤덤하게 살아야겠습니다. 호전시 막방심, 일이 잘 되어갈 때 방심하지 말라 깊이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무, 불, 나무법, 나무성, 삼보님께 귀의합니다. 한 가지 여쭙고 싶습니다. 금강경 삼독을 한다면 한 번에 다 해야 하는지요? 예를 들어 아침 일독, 점심 일독, 저녁 일독 해도 되는지요? 아니면 예전에 단문단답에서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서 중간에 끊었을 때처럼 1시간 정도 지나면 다시 리셋하고 처음부터 해야 하는지요? 예, 두 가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금강경 일독을 하는 중간에 갑자기 무슨 일이 있어서 끊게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 독송을 이어가지 못하고 1시간 이상 지났을 때는 처음부터 다시 새로 해야 합니다. 총 32분의 금강경 중에서 제25분까지 했다 하더라도 1시간 이상 지났다면 처음부터 새로 해야 일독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본 질문은 3독을 하겠다고 작정했는데 그 3독을 1독씩 나누어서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라는 것이 메인 질문입니다. 예, 아침에 1독, 점심때 1독, 저녁에 다시 1독을 해서 3독을 해도 됩니다. 한번 시작했으면 최소 1독은 끝까지 완성을 해야 합니다. 1독 단위로 3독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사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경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금강경, 법화경, 화엄경 등 긴 대승경전을 사경한다고 했을 때 한꺼번에 다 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책상 경상 위에 사경하는 노트를 펴놓고 시간 나는 대로 수시로 하시면 됩니다. 자리에 앉아 사경을 시작할 때는 합장하고 관세음보살을 3번 외우든지 발보리심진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 믹 이 진언을 3번 외우시길 바랍니다. 10분이든 30분이든 1시간이든 긴 경전을 사경하다가 중간에 끊어야 할 경우에는 역시 합장하고 관세음보살을 3번 외우든가 발보리심 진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 믹을 3번 외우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관세음보살 스님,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서 여쭙습니다. 회주 스님, 방장 스님, 주지 스님 이렇게 스님을 구분하시던데 어떤 의미인지 궁금합니다. 관세음보살. 예, 먼저 방장 스님이라고 불릴 때는 그 사격이 대단히 클 때입니다. 사격이 어느 정도 커야 하느냐 하면 스님들이 수행하는 선방, 강원, 율원, 염불원 등이 갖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세속의 국회에 해당하는 종회와 그 위의 원로회의 추인을 받아서 총림으로 지정되면 그 총림의 수장을 방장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격 규모가 크면서도 종단의 공식기구에서 종합수행도량으로서 총림으로 지정한 사찰의 최고 어른이 방장입니다. 우리나라에는 5개 총림이 있고 5분의 방장 스님이 계십니다. 통도사, 해인사, 송광사, 수덕사, 범어사가 총림의 지위를 갖고 있습니다. 방장 스님은 그 사찰의 상징적인 이미지와 아울러 실질적인 사찰 운영의 권한이 부여됩니다. 방장의 임기는 10년이며 재임할 수는 없으며 대부분 당 사찰 스님들이 선거를 통해 선출합니다. 다음은 회주 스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주란 성가 모임의 대표자라고 직역할 수 있는데 주로 총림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사찰의 대표자를 부르는 호칭입니다. 회주는 선거로 뽑을 수도 있으나 그 문중에서 대표격인 스님을 추대하는 수가 대부분입니다. 저는 사찰 소임 직함이 회주인데 이곳 무문관 선방과 대구 큰절을 비롯한 각 도량들, 복지시설, 학교법인 등 사찰 산하의 모든 기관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회주 스님의 임기는 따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주지 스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지는 한자로 머무를 주, 지킬 지입니다.
방장 회주의 소임도 중요하지만 사찰에서는 주지스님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찰도 법인의 성격을 가질 때가 있는데 어떤 일을 하면서 마지막 도장을 찍는 사람이 주지스님입니다. 한국불교대학 유튜브불교대학 대관음사로 말하면 대구 큰절을 비롯하여 각 도량에는 주지스님들이 있습니다. 방장스님, 회주스님이 없는 곳은 주지스님이 절의 모든 것을 관장하며 방장스님, 회주스님이 위임한 권한을 받아서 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조계종의 사찰 주지 임기는 4년이며 연임할 수 있습니다. 사찰의 주지를 선거로 뽑는 경우는 거의 없고 방장스님, 회주스님의 임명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총림 이외의 교구본사에 소속되어 있는 경우는 교구본사 주지스님의 추천에 의해 총무원장 스님이 임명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관세음보살, 큰스님 법문 항상 잘 보고 있고요. 멤버십도 가입해서 불교 공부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어머님과 근처 절에 갔는데 시왕전이 있어서 들렀습니다. 시왕전이 구체적으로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요. 좋은 가르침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불법성 삼보에 귀의합니다. 관세음보살. 예, 멤버십 회원으로 불교 공부도 하신다니 반갑습니다. 우리 다른 시청자들께서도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불교 공부의 재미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왕전은 사람이 죽은 뒤에 겪는 사후 심판과 업보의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전각입니다. 쉽게 말해 죽음 이후의 세계와 업보, 인과를 깨닫게 하는 법당입니다. 시왕이라 하면 열십 임금왕을 쓰는데 사람이 죽은 뒤 49일 동안 차례로 만난다고 전해지는 10명의 저승 재판관입니다. 생전에 지은 선업과 악업을 살펴 다음 생의 행로를 정한다는 것이 상징적으로 표현됩니다. 시왕이 모셔진 시왕전은 돌아가신 분의 극락왕생을 기원하고 업장소멸을 발원하는 법당입니다. 이 시왕전 안에는 각기 다른 재판을 맡은 10명의 왕이 있는데 시왕 위에 지장보살이 모셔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장보살은 다 아시다시피 지옥이 빌 때까지 성불하지 않겠다라는 대원력의 보살입니다. 그런데 우리 불자님들은 시왕전에 오래 머물지 말고 가능하면 큰 법당 대웅전에서 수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참고로 10분의 시왕의 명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진광대왕, 둘째, 초광대왕, 셋째, 송제대왕, 넷째, 오관대왕, 다섯째, 염라대왕, 여섯째, 변성대왕, 일곱째, 태산대왕, 여덟째, 평등대왕, 아홉째, 도시대왕, 열째, 오도전륭대왕입니다. 각 왕이 다 중요하지만 특히 대표적인 왕은 염라대왕입니다. 절에서 제를 지낼 때 경비나 기타 다른 문제로 49제 7번을 다 하지 못하여 횟수를 줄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5제만큼은 꼭 지내야 합니다. 5제 때는 염라대왕이 심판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초제와 막제는 지내야 합니다. 즉 초제와 오제 그리고 막제 정도는 반드시 지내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시왕들 각각은 벌주는 신이라기보다는 업의 작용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번째로 오랜만에 좋은 걸 소개해 드립니다. 내가 나를 만남이여 세상은 번잡하나 마음은 고요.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근심하리요. 낮에는 해 뜨고 밤에 달 뜰 뿐인데. 스님께서 쓰신 시입니다. 스님, 저는 유튜브 불교대학의 사이버 불교대학인 멤버십 과정 5년 차인데 2026년부터는 금강경 암송 완성과 참선 수행과 사찰 방문에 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이 집인데 대관음사 대구 큰절과 감포도량에 다녀온 적도 있습니다. 욕심을 좀 낸다면 감포도량에서 여러 날 집중 수행도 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희 가족은 육바라밀을 실천하고 더욱더 정진하여 바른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그리고 부처님의 법을 널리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참으로 훌륭한 불자이십니다. 편지 뒷페이지에는 현재 사이버 과정에서 공부하고 있는 내용을 노트에다 잘 적은 것을 사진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는 이 불자처럼 피리기해 가면서 해야 오래 잘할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 준비한 단문단답이 모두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감포도량 개부다 빌리지 해변절에서는 금강경 수행 및 참선법회가 있습니다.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9시부터 다음날 새벽 4시까지입니다. 이때 사경한 것은 모아서 특별히 평화 성취 대와불의 몸속에 모셔드립니다. 누구든지 동참할 수 있으며 동참자를 위해 회주 스님의 특별 축원이 있습니다. 많은 동참 바랍니다. 끝으로 원성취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